2025년 대한민국. 요즘 워낙 물가가 많이 올라서 넉넉하지 못한 생활비로 한 달을 살아가는 분들이 많은데요. 게다가 각종 경조사비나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한다면 더욱 현금이 부족한 상황이 생기곤 합니다. 그런데 당장 월세나 카드값 같은 고정 지출도 내야 하는데 현금이 부족해서 잠 못 이루신 경험 있으신가요? 만약 그런 분들이 지금 계시다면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정식 등록 업체에서 상담 먼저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여러분, 혹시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소액결제에 대해서는 잘 알고 계실 텐데 이걸로 어떻게 현금을 마련하는지 모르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는 통신사에서 부여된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해 모바일 상품권 같은 실제 상품을 구매하고 그 상품을 현금화 업체에 판매해 현금을 입금받는 방식인데요. 직업이나 소득 상관없이 본인 명의 휴대폰에 소액결제 한도만 남아있다면 누구나 비상금 마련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를 처음 접해보신 분들은 이게 진짜 입금은 해주는 건지 혹시 사기치는 건 아닌지 여러 가지 걱정이 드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걱정은 여러분이 정식 등록 업체를 이용한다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불법 업체를 이용하게 된다면 이 걱정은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불법 업체를 이용한다면 현금화 과정 도중 입금 과정에서 연락이 안 된다거나 저렴한 수수료인 줄 알고 진행했다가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수수료를 부과하는 등 오히려 경제적 손실을 입을 수도 있어요. 그럼 현금화 업체를 선택할 때 확인해야 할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먼저 현금화 업체를 알아볼 때 공식 홈페이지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공식 홈페이지는 그 업체에 대한 정보를 이용자가 직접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으로 투명하고 합리적인 수수료를 제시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보통 현금화 수수료는 5에서 20% 정도인데 터무니없이 낮은 수수료를 제시하는 업체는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인터넷에 수많은 업체들 하나하나 확인해 보는 건 정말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믿을 수 있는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 정식 등록 업체 링크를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어요. 24시간 365일 언제든지 상담 신청도 가능해서 한번 이용해보시고 급한 현금 마련해 가시길 바랄게요.